색종이 친구들 안녕! 종이접기 선생님 종이쌤이에요. 오늘 종이쌤이 가져온 종이접기는 뭘까요? 맞아요. 예쁜 리본이에요. 자, 리본 한번 살펴볼까요? 와, 너무 예쁘죠? 자, 이 리본은 여러분 머리띠에 달아도 되고 아니면 선물 상자나 옷에 달아도 너무너무 예쁜 리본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바로 종이쌤과 함께 예쁜 리본 접기 시작해 볼까요? 색종이를 한 장 준비합니다. 종이쌤은 빨간색 리본을 접을 거라 빨간색이 아래로 가도록 이렇게 놓을게요. 자, 가장 먼저 세모 접기를 해줍시다. 위로 해줄게요, 선생님은. 먼저 세모 접기를 위로 한번 해주고 옆으로도 해줄 거예요. 자, 다 됐나요? 됐으면 옆으로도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이제 세모 접기는 너무 쉽죠? 반듯하게 접어야 예쁜 리본이 탄생한답니다. 자, 다 됐나요? 됐으면 펴주고, 자, 이렇게 하면 더하기 모양이 가운데 생겼죠? 자, 이번에는 한 바퀴 뒤집어 줄게요. 자, 뒤집어서 어, 아까는 세모 접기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네모 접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위로 네모 접기를 해주세요. 네모 접기도 반듯하게 잘 맞춰서 해주세요. 자, 꾹꾹 눌러서 네모 접기를 해줍니다. 자, 됐으면 펴주고, 자, 이번에는 이렇게 옆으로 네모 접기를 한번 더 해줄게요. 이 번 접기는 세모 접기 두 번, 네모 접기 두 번 기억해 주세요. 자, 다 됐나요? 됐으면 펴주세요. 펴면 가운데 더하기 또 X표 이렇게 선이 생겼을 거예요. 자, 그럼 한 번 더 뒤집어 줄까요? 자, 뒤집어서 이렇게 놓아주세요. 놓고 들어볼까요? 그럼 여기가 들어가 있죠? 자, 이 첫 번째 손 가운데 손가락으로는 옆에를 잡고 두 번째 손가락으로 안쪽으로 눌러줄게요. 여기도 엄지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으로 잡고 가, 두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줄게요. 자, 천천히 누르면 와, 어떻게 되나요?
네모 주머니가 완성됐죠? 자, 네모 주머니 이렇게 쉽게 접을 수 있어요. 자, 네모 주머니가 됐으면 이렇게 삐져나오지 않게 잘 잡고 한번 꾹꾹 눌러줘 봅시다. 예쁜 네모 주머니가 되라고 끝을 잡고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눌러줍시다. 꾹꾹 한번 눌러주세요. 자, 네모 주머니가 됐을 때 여기 아래쪽에 이런 부분들이 튀어나오지 않아야 돼요. 여기까지 다 됐나요? 자, 다 됐으면 이번에는 여기 밑에 벌어진 곳 말고 위에 안 벌어진 곳을 아래로 조금 접어줄 거예요. 얼만큼 접냐면 한 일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접어주면 돼요. 종이쌤이 접어보니까 일 센티미터는 너무 조금이라서 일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한 요 정도 접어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있죠? 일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접을 때 당연히 가운데 선은 딱 맞춰야겠죠? 자, 가운데 선 맞춰서 접어줍니다. 자, 접어줬으면 그냥 바로 펴줄게요. 여기 선이 하나 생겼죠? 자, 이제 또 신기한 걸 보여줄게요. 그냥 싹 다 펴보세요. 이렇게 쭉 피면 어때요? 가운데 네모가 생겼죠? 신기하지 않나요? 자, 이 가운데 네모를 우리가 선이 잘 보이도록 한 번씩 이렇게 여기 가운데 네모만 한 번씩 이렇게 꾹꾹 눌러서 접어줄 거예요. 돌려가면서 가운데 네모만 선이 잘 나타나도록 꾹꾹 한번 눌러줘 봅시다. 꾹꾹 눌러주고 여기도 꾹꾹 돌려가면서 한 번씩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꾹꾹 누르면 가운데 네모가 더 선명해졌죠? 자, 더 선명해졌죠? 그러면 여기 네 군데 접은 데를 이렇게 아래로 해서 이 네모가 위로 이렇게 오도록 만들어 보세요. 자, 한 번씩 접어줘서 네모가 위로 오게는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다 따라왔나요? 왔으면 여기 두 번째 손가락으로 네모 가운데를 꾹 누르면서, 자, 잘 보세요. 자, 엄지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으로 여기 끝을 잡고, 엄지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으로 끝에 잡고, 두 번째 손가락으로 여기 네모 가운데를 이렇게 눌러보세요.
누르면서 이렇게 눌러주면서 이렇게 천천히 한번 모아줘 볼까요? 누르면서 이렇게 이렇게 모아줘 보세요. 그러면 별 모양처럼 변하다가 조금 더 이렇게 누르면 더하기 모양이 될 거예요. 와, 신기하죠? 아까 종이쌤과 같이 접은 선들이 있어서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이렇게 더하기 모양까지 잘 왔으면 잘 따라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겹쳐져 봅시다. 이걸 함몰접기라고 해요. 어, 우리 색종이 친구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거라 종이쌤이 쉽게 한번 설명해 봤어요. 자, 이렇게 함몰접기를 해주고 나머지는 이렇게 놔줘 봅시다. 역시 삐져나온 곳이 없도록 한번 꾹꾹 눌러줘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하면 다이아몬드 모양이죠. 그래서 다이아몬드 접기라고도 하는데, 자, 이렇게 잘 따라 했나요? 이번에는 여기 위에 여기 부분이 가운데로 오도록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딱 요 부분만 맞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맞춰서 접으면 옆에 부분도 딱 일자가 맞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접어주고 이쪽도 이렇게 맞춰서 똑같이 접어줍니다. 역시 옆에 부분도 일자가 되죠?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왔나요? 이번에는 뒤집어서 똑같이 접을 거예요. 자, 여기도 똑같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을게요. 자, 선에 맞춰서 딱 맞게 한 다음에 꾹꾹 눌러서 여기도 일자를 맞추고 접어줄게요. 이렇게. 자, 꾹꾹 접으세요. 그러면 여기 우리 뒤에 접었던 부분이랑 똑같이 접히는 게 보이죠? 자, 여기도 마지막 가운데 선을 맞춰서 딱 맞게 접어주세요. 자, 다 접었으면 꾹꾹 눌러줘 볼까요? 자, 누르면 앞뒤로 똑같은 모양이 생겼죠? 자, 이제 신기한 걸 보여줄게요. 가운데 여기 보면 두 개가 있죠? 이렇게 요 두 개를 잡고 이렇게 펼쳐줘 볼까요? 펼쳐주면서 자, 여기는 이렇게 위에를 잡고 이렇게 펼쳐줘 볼까요? 자, 펼치면 어때요? 가운데 네모난 주머니가 생겼죠? 입체적으로 생겼죠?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자, 여기까지 다 됐나요? 자, 가운데에 네모난 주머니가 생겼으면 다시 뒤집어줘 봅시다. 우리가 이번에는 가위를 한번 써야 돼요. 자, 가위를 준비하고 어디를 자를 건지 봅시다.
자, 여기 보면 여기 접혀진 곳 말고 이렇게 접혀진 곳 있죠? 여기 한 군데, 여기 접혀진 곳 두 군데, 여기 세 군데, 여기 네 군데, 이렇게 해서 네 군데를 잘라줄 거예요. 자, 여기부터 잘라볼까요? 어디까지 자르냐면 여기서부터 여기 뾰족한 곳 있죠? 여기까지 잘라야 돼요. 자, 이렇게 살짝 이렇게 펴주고 여기까지 한 번에 잘라야 안 삐뚤어지게 잘 자를 수 있어요. 한 번에 이렇게 쭉 잘라봅시다. 잘 잘렸죠? 자, 그러면 다시 이렇게 만들고 똑같이 아까 모양 그대로 만들어주고 여기도 살짝 펴주고 이렇게 선 따라서 일자로 잘라보세요. 자르기가 어려운 친구들은 엄마나 잘 자르는 친구한테 도와달라고 해보세요. 자, 잘랐으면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돌려주고, 자, 이번에는 여기, 여기도 살짝 이렇게 펴서 한 번에 가위로 쓱 잘라봅시다. 자, 이렇게 자르고, 자, 또 원래대로 모양 만들고, 마지막 여기도 이렇게 펴줘서 한 번에 쓱 잘라봅시다. 자, 잘랐죠? 그러면 이렇게 모양을 만들고, 우리 이렇게 들어간 곳이 있고 위로 이렇게 나온 곳이 있죠? 자, 들어간 곳이 양 옆으로 오게 둘 거예요. 이렇게 양 옆으로 오게 두고 보면 이렇게 위로 팔랑팔랑 거릴 수 있는 곳이 위아래로 오도록 이렇게 둘 거예요. 자, 이제 뭘 하냐면 이번에는 이렇게 위에 팔랑팔랑 거리는 곳을 아래로 이렇게 내려줘 볼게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죠? 이제 여기 양옆을 접어줄 거예요. 어떻게 접냐? 여기가 가운데로 오도록 세모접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반만 세모접기를 해주세요. 가운데 선 맞춰서 세모접기를 해주는 거예요. 세모접기를 할 때는 끝에를 먼저 뾰족하게 접고 접어야 나머지 부분을 접어야 예쁘게 접힌다고 했죠? 자, 먼저 끝을 뾰족하게 만들어주고 나머지 부분을 접어줘 봅시다. 자, 꾹꾹 눌러줘 볼게요. 자, 이쪽도 똑같이 끝을 뾰족하게 접고 나머지 부분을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 자, 여기까지 됐나요? 됐으면 이번에는 위쪽으로 올려주고 밑에 있던 것도 올려주세요. 그럼 아까 위에 부분이랑 똑같은 모양이죠? 여기도 똑같이 반으로 세모접기 해주세요. 여기도 역시 끝에를 뾰족하게 만들어주고 나머지 부분을 접을 거예요. 끝에 부분을 뾰족하게 나머지 부분을 맞춰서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고 꾹꾹 눌러줘 봅시다. 자, 딱 맞게 접혔죠? 자, 여기도 똑같이 끝을 맞춰주고 나머지 부분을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끝이 뾰족한 세모 두 개가 완성됐죠? 그러면 여기를 다시 이렇게 펼쳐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메롱하고 있죠? 이 두 개는 메롱하면 보기 안 좋으니까 붙여줄 거예요. 풀로 여기 가운데를 다 칠해서 딱 맞게 풀칠해주세요. 자, 풀칠을 했으면 모양을 딱 맞춰서 안 삐뚤어지게 살살 맞춰서 붙여야 돼요. 이렇게 삐뚤어졌으면 풀칠하고 부-, 바로 붙였을 때는 움직이니까 잘 맞춰서 이렇게 모양이 딱 맞도록 붙여주는 거예요. 자, 딱 맞췄죠, 이제? 자, 이제 풀이 마를 때까지 조금 기다려 줄까요? 자, 여기까지 다 됐나요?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이제는 여기 양쪽 끝을 접어줄 건데 어떻게 접는지 한번 잘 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일자로 내려오도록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일자로 내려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일자로 내려왔죠? 일자로 내려오도록 접어주고 여기도 일자로 여기가 내려오도록 접어줄 거예요. 똑같이 이렇게 일자로 내려오도록 접어주세요. 자, 일자로 내려오도록 접었어요. 자, 여기까지 됐나요? 마지막 가위질이 한 번 더 남았어요. 우리 여기 가운데 보면 여기 선이 보이나요? 요 선, 요 선 따라서 가위질을 한번 해줍시다. 자, 반듯하게 가위질을 쭉 끝까지 끝까지 예쁘게 해주세요. 그럼 두 개로 나뉘었죠? 자, 두 개로 나뉘었으면 이제 접기는 한 번만 더 하면 돼요. 우리 나눈 여기 끝이 보이나요? 이 끝이랑 요 여기 뾰족한 끝이랑 만나도록 이렇게 비스듬하게 세모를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여기 끝에 여기부터 시작해서 먼저 끝을 꾹꾹 눌러줘 보세요. 그리고 여기 끝은 여기와 만나도록 이렇게 만나도록 딱 두고 딱 만나도록 해서 나머지 부분을 눌러줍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모양이 나오죠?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 끝에서 이쪽으로 가도록 비스듬하게 세모접기 해주는 거예요. 끝에부터 시작해서 여기 뾰족한 부분을 맞춰서 이렇게 맞춘 다음에 꾹꾹 눌러주는 거예요. 자, 꾹꾹 눌러줍시다. 자, 그럼 양쪽 똑같은 모양이 나왔죠? 자, 이제 한번 뒤집어줘 볼까요? 자, 뒤집었어요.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죠? 이제 리본 밑부분을 아주 예쁘게 해주기 위해서 가위질을 잘라줄 건데 어떻게 자를지 종이쌤이 그려서 잘 보여줄게요. 이렇게 가운데 세모를 그려주세요. 세모를 그려서 자를 거예요. 이쪽도 똑같이 가운데 세모를 이렇게 그려줄게요. 자, 세모를 그렸죠? 이 세모대로 자르기만 하면 돼요. 자, 아까 마지막 가위질이라 그랬는데 아니었네요. 이게 마지막 가위질이에요. 이제 진짜 가위를 쓸 일이 없어요. 자, 요 세모대로 가위로 싹둑 잘라주세요. 자, 여러분도 다 잘랐나요? 자르면 밑에 아주 예쁜 리본 모양이 완성됐죠? 자, 이제 우리가 리본을 다 완성했는데 조금 이상하죠? 여기 표창 같죠? 자, 이제 이 표창을 리본 모양으로 변신시켜 볼게요. 잘 보세요. 마술이 일어납니다. 얍. 짜자잔. 얍. 자, 들어갔죠? 이쪽도 둥글게 말아서 가운데 네모 주머니로 얍.
넣어주면, 자, 이렇게 가운데 네모 주머니로 양 끝을 넣어주면 예쁜 리본이 탄생했습니다. 와, 다 만들었네요. 한번 살펴볼까요? 아까 만들었던 거랑 비교해 봅시다. 자, 어때요? 똑같죠? 자, 어떤 리본이 더 예쁜가요? 아, 선생님은 요 꽃무늬 분홍 리본이 좀 더 예쁜 것 같네요. 자, 오늘 리본 접기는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자, 오늘 종이쌤과 함께한 리본 접기가 색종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종이쌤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즐겁고 재밌는 종이접기를 가지고 색종이 친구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색종이 친구들. 안녕.